안녕하세요, 채연입니다. 제가 옛날에 영상으로 말씀드렸죠. 그 유럽이랑 한국이랑 시집살이가 다르다. 유럽에도 신개념 시집살이가 있다. 그러니까 제가 시집살이라는 용어를 쓴 거는 한국인 개념에서 이게 시집살이와 비슷하다. <laughs> 이 가족끼리 모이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 그래서 그 의미에서 그 용어를, 단어를 선택을 한 거고, 정확한 용어로는 가족 모임이 잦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이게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이게 더 맞는 사람들이 있고 이게 안 맞는 사람들이 있어요. 한국인들 중에서도 사람들이랑 모이는 거 좋아하고 어울리고 파티 좋아하고 이런 사람들 있죠. 어, 그런 사람들은 이 해외에 시집을 가잖아요. 그러면 가족들이랑 어떻게 보내냐. 자, 여러분들이 주신 질문 중에서 그럼 친정에 안 가냐라고 물으셨어요. 근데 한국에 친정이 있으니까 하, 친정이 멀잖아요. 그러니까 돈을 모아서 몇 년에 한 번을 가요. 어. 그리고 어떻게 하냐. 여름 휴가 때는 뭐 친가, 어, <laughs> 그 시댁의 친가 식구들이랑 같이 보내고, 또 겨울에 크리스마스 때는 뭐 외가, 시댁의 외가 식구들이랑 같이 보내고, 요런 식으로 시간을 보낸답니다. 뭐 한 달씩 요런 식으로 같이 휴가를 보낸다고. 근데 뭐 한국이랑 다른 점은 또, 근데 요새 며느리를 그렇게 부려먹는 집, 집이 있나요? 아직도 그렇게 시집살이가 심해요? 아, 요새도 집에서 김장 담궈 먹고 뭐 며느라기 그 드라마에 나온 것처럼 그렇게 며느리를 부려 먹나요? 아니, 말 맞다나. 요새 전부 다 맞벌이 한다면서요. 여자의 권력이 그럼 돈을 버는 게 권력인데 그만큼 입김이 세졌는데 시댁에서 마음대로 그렇게 주무를 수가 있다고? 여자가 그만큼 돈을 잘 버는데 능력 있는데? 그럼 수틀리면 여자가 이혼하자 그러면 끝나는데? 정말 그런 집이 있다고요? 제가 옛날에 찍은 영상 중에 경제 침체와 페미니즘의 상관관계 해가지고 <laughs> 올린 게 있어요. 거기서 그랬어. 지금 취집하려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지금도 현재에도 취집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. 아이가 없어. 그런데도 이 결혼과 동시에 일을 때려치는 부분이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아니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. 요새 누가 맞벌이를 안 합니까? 라면서 반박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케이, accept 하겠어요. 그러면 여자가 그렇게 경제력이 있고 <laughs> 반반 이렇게 맞벌이를 하는데 시어머니가 어떻게 그 며느리한테 함부로 대할 수가 있겠습니까? 요새 결혼도 반반 한다면서요. 댓글에. 뭐 집을 사면 남자가 돈 반 해오고 여자가 돈 반 해온다면서요. 근데 내가 알고 있는 건 여잔 삼천이야. 삼천으로 해치우려는 사람들 굉장히 많은데. 근데 아니라면서요, 댓글에. 맞벌이도 하고 여자도 돈 반반 해온다면서 시집 올 때. 그러면 시어머님의 영향을 안 받습니다. 그렇게 받을 수가 없어요. 왜? 받아 먹은 게 없거든. 인생은 give and take라니까. 그러니까 며느리가 시집살이를 그렇게 할 일이 없다는 거죠, 요즘은. 맞벌이하고 반반 해오니까. 안 그래요? 그래서 한국이랑 다른 점이 뭐냐. 한국은 명절 때, 시댁에 뭐 추석 때, 설날 때, 아니면 생신 때, 그때만 찾아드리면 되잖아요. 그리고 어버이날 때 전화 한번 드리고 용돈 붙여드리고 끝이잖아. 당일치기로 갔다 오는 경우도 있어. 근데 서양은 어때요? 또 서양이라 그러면 왜 싸잡아서 다 서양이라 그래요? 이러면서 또 이게 프로 불편러들이 막 뭐라고 할 텐데 대부분 그렇잖아요. 왜 유럽 다 그렇다고 생각하세요? 당연히 case by case인데 대다수가 그러니까 아시잖아요. 주변 사람들 그런 거 아시잖아요. 가족들이랑 자주 모이잖아. 가까이에 산다면. 멀리 살면 자주 못 보죠. 근데 가까이에 살면 정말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모이고 난리잖아요. 아무튼 이 서양 사람들은 가족 간의 유대가 끈끈하다. 그래서 결혼하고 나면은 정말 자주자주 보고 연락도 자주자주 한다. 이게 포인트예요. 근데 이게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다고 자기 성향에 따라서 판단을 하시고 가시라고요. 참고로 저는 이런 게 잘 맞아요. 어, 어울리는 거 좋아하거든. 그리고 사람들이랑 많이 어울리잖아요. 그럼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어. 난 대화하는 것도 좋아하고 <laughs> 토론하는 것도 좋아하고 이것저것 물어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. 호기심이 많아. 그리고 가족들이랑 바글바글 뭉쳐서 그렇게 끈끈한 유대로 사는 것도 굉장히 좋아해요. 난 해외에서 살든 한국에서 살든 정말 그 친가 식구들이랑 남편의 가족이잖아. 내가 사랑하는 남편의 엄마, 아빠, 누나 이럴 거잖아. 나는 친하게 지낼 것 같아. 난 정말 잘할 거야. 내가 잘해준 만큼 얘도 우리 집에 잘해주겠지. 이런 마인드입니다. 일부러 싸우고 인연 끊고 이러고 싶지 않아요. 그냥 더 난 정말 잘해줄 거야. 그리고 어울리는 것도 좋아하고 같이 모여서 친구들이랑도 일부러 같이 요리도 하고 쿠키도 만들고 이러고 놀고 있는데 가족들이랑 시댁 식구를 친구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파티하는 게 어때서? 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이쪽이 더 맞을지도 모른다. 난 어느 쪽이든 괜찮을 것 같아. 어떤 분들은 한국은 종년 취급을 한다고 하세요. 자기 할 말을 하십시오. 어. 여자가 <laughs> 여자가 맞벌이를 하고 경제권이 있고 그리고 결혼했을 때 반반을 해왔다고 하잖아. 여러분들이 그렇게 말을 했잖아. 나한테 댓글로. 그러면 자기 할 말 할 수 있습니다. 자기 할 말 당당하게 다 하세요. 뭐 좋으면 좋다, 싫으면 싫다. 예를 들어서 가족끼리 모였는데 나만 일을 시켜 그러면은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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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콕 집어서 너는 이거 하고 너는 이거 하고 어머니 저 혼자 하는 건 그런 것 같다면서 하나하나 콕 집어서 <laughs> 시키세요. 그냥 넌, 넌 씨 눈이란 거 있어요. 너는 씨발 눈치도 없냐.
그냥 넌 쉬는 모드를 켜서 다 같이 하게 그렇게 만들면 되잖아. 자기가 노력해서 바꾸기 나름이에요. 그렇게 해서 모이는 게 즐겁게 만들면 되잖아. 어, 불편해하고 인연을 끊어버리는 것보다 하긴 이상한 사람들도 있겠지. 근데 웬만해선 그렇게까지 능력 있는 며느리를 탄압하는 집안이 있을까? 한번 자기가 노력해서 바꿔봐요. 안 되면 말고. 우리 어머니 세대까지는 시집살이가 있었어요. 근데 우리 세대는 며느리살이가 있으면 있었지 없어요. <laughs> 잘 없어요. 오히려 간섭을 안 하려고 그러고 일부러 제사도 없애고 그런다니까? 저는 이 차이점을 알려드린 거예요. 그래서 사람을 자주 만나고 뭉치고 이게 힘든 사람은 오히려 한국식 그런 시집살이가 나을지도 모른다. 시댁 식구랑 어울리는 게 훨씬 나을지도 모른다. 이 유럽식은 정말 내향인들한테는 지옥입니다. 붙어 산다니까. 붙어 살아. 아니면 아싸리 제삼의 나라로 떠나세요. <laughs> 가족들과 먼 제삼의 나라로 떠나면 가족들도 자주 안 봐도 됩니다. 무슨 차이인지 이제 아시겠죠? 자신의 성향에 따라서 결정하면 될 일이다.